에이구, 어, 잘 있었어? 아이고, 춥다, 춥다, 춥다. 나 들어가자. 어우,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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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어이구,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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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 어이구, 춥다. 아이고, 춥다, 춥다, 추워, 추워. 아이고, 추워, 추워, 추워. 에헤이, 춥다니까 이제 자야지. 에이, 좀 이따가 자고, 어? 어? 에헤이, 그런 식으로 하지 말라니까. 어? 할머니랑, 응? 저 누구야? 형아, 누나, 이모는, 어? 밖에서 이렇게 추, 추워가지고, 어? 할아버지가 갔다 왔는데 니는 잠을 자야지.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어요? 지금 두 시간 자야 돼요. 지금 네 시 됐어. 네 시. 뭐? 나가자고? 그건 아니지. 아, 자자. 전빵. 응? 어? 안 된다니까. 아유, 아파요. 잉. 그런 식으로 하면 너 안 돼요. 잉? 응? 전빵 자자고. 응? 그 자. 그, 그러면 거기서 자. 그냥. 그냥 거기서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안 된다니까. 나가자고? 저 추운데 나가, 진짜 나갈 거야? 어? 나갈 거냐고? 어? 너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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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밖에 날씨가 어떻게 된지 모르잖아. 그냥 자자, 잉? 알지. 아, 아이고, 우리 이렇게 속이 없어요. 예. 자, 그러면은 너 잠, 잠이 안 와요? 그럼 할아버지가 잠을 재워줄게요. 안 되겠어요. 얘를 잠을 재워야 될 것 같아. 응? 자, 자, 얘를 이, 이불 치워, 이불 치워, 이불 치우고, 에헤이, 이불 치워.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야 밖에 나가자. 밖에 나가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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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기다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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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에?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응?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예, 그러면은 네가 잠을, 예, 할아버지가 깨워서 잠이 안 온다라면은 할아버지가 잠을 재워줄게요. 알았어요? 예, 우리 전빵이를 에, 빵을 해가지고 잠을 한번 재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빠 할아버지가 자야 될 것 같아. 알았어요? 기다리세요. 이리 오세요. 그럼 이리 오세요.
어, 얘를 누워서 잠을 자게끔 만들겠습니다. 자, 할아버지가 빵합니다. 빵, 빵, 빵하면 배를 보이는 거예요. 옳지, 옳지. 그렇게 에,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우리 점빵이가 빵을 해서 누워 있습니다. 그러면은 에, 할아버지가 아, 노래를 불러줄까요? 뭐를 할까요? 에? 에, 귀는 하나 접혀 있고 하나는 쫑긋 서가지고 아주 장군기입니다. 에, 시청자 여러분, 우리 점빵이 에, 처음 이렇게 가까이 보는 것은 처음이죠. 에, 왜 점빵이라고 했냐라면 봐보세요. 너무나도 점이 많습니다. 이렇게. 음, 애기 때 에, 영상을 내가 찍었는데 어느 시청자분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유, 저 애는 왜 저렇게 지저분하지? 에? 다리에 저렇게 흙탕물이 많이 묻어가지고 어? 저렇게 그 시끄지도 않고 저렇게 방에서 있어요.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신 분이 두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는 어리니까 아, 발이 저렇게 에, 점이 많은 것이 에, 흙탕물인 줄 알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댓글을 그렇게 달으셨어요. 그래서 내가 또 영상을 보니까 진짜 흙탕물을 묻은 것 같더라고요. 어, 이렇게 이제 내가 아, 우리 점빵이를 잔소리를 하면 이제 잠을 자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 호빵 가족들도 빵을 해갖고 잠을 자잖아요. 그래서 에, 전번에 우리 호빵 가족들 셋이서 어, 이렇게 잔디밭에 누워서 빵을 하고 잠을 자세요 자세요 하니까 잠을 잤단 말이죠. 얘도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일 분만 있으면 잠을 자게 됩니다. 자, 눈을 감습니다. 눈을 감아요. 할아버지가 잔소리 하면은 눈을 감게 됩니다. 이것은 에, 훈련도 아니고 교육도 아닙니다. 아, 아빠 할아버지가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점이 얼마나 많느냐, 아, 얼마나 많은가 하고 잔소리를 하다 보면은 얘가 지금 어, 우리 점빵이 도령이 잠을 자게 됩니다. 그래 지금 눈은 떠 있잖아요. 예, 그래서 까머니까 아, 눈이 떴는지 안 떴는지는 모르지만은 잠을 자게 되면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아, 우리 점빵 도령이 눈을 감지 않으면은 계속 아빠 할아버지는 잔소리를 할 거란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무슨 뜻인지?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음, 방 안에 카페트 위에서 예, 장난감이 없습니다. 오늘은. 왜? 예, 또 전부 다 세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아, 하루 내일까지도 어, 이제 아, 장난감을 갖고 놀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어, 지금 빨았으니까 예, 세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두서없이 잔소리를 하니까 잠을 자고 좋은 꿈을 꾸라는 얘기죠. 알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 삼빵 어, 호빵 가족들은 그전에도 이렇게 잔소리를 하게 되면은 잠을 잡니다. 점빵이가 드디어 잠을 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의심스러울까봐 호빵이 아빠가 이렇게 가까이 눈 있는 곳을 이렇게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분명히 잠을 잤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삼 분 안에 호빵이 아빠가 잠을 재운다 했는데 삼 분이 넘어버렸습니다. 아무튼 그랬든 어쨌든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 점빵이 잠을 이렇게 자게 됐으니.